요즘 학생들은 지난 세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 모두 다 다른 이유로 토플 듀오링고를 힘들어합니다. 일반적인 학생들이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. 한 가지 해결책만 제시하고 그 해결책이 유일하다고 믿는 공장형 학원은 이제 구시대적입니다.
오늘은 career이랑 carrier이라는 단어를 잘 구별해 볼 텐데요. Carrier 발음 한번 같이 해볼까요?
Uh, when the chemical nutrients come from natural sources. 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죠.
지금 너무 감으로 해석을 하고 계세요. 이러면 나중에 절대 이십 점을 못 넘어요.
이 문장 다르게 paraphrase하는 방법 제가 지금 다 여기 적어드릴 테니까 안 적으셔도 돼요.
하지만 오늘 교수님이 말하고 있는 eutrophication은
지금 상황에서는 전략을 잘 짜야 해요. 필요하신 점수가 팔십 점이시죠? 그런 경우에 는 이에 시간을 투자하셔야지 점수가 빨리 올라요.
토플, 듀오링고를 가장 현명하게 공부하는 방법, 패트릭 에듀케이션입니다.